뭐가 이게? 똑같은 게 있을 줄이야. 있어봐, 있어봐, 나 또 있어. 에너지 안 딸려, 에너지? 에너지 안 딸리냐고.
에너지 딸리지.
해봐. 요거 걷게 내가.
야바위?
어.
아, 그래.
오, 여기서 야바하는구나.
아, 혹시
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야. 돈 놓고 돈 먹기 이거지?
아니야. 그거 아니야. 그거 아니야. 그거 아니야.
이거 아니야? 돈.
혹시 여기 중에서 뭐 휴지나 종이 쪼가리 있는 사람 있어?
아, 저 있어요.
주모랑 야바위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보인다고 이제 거기 있다 거기 있다 하시면 안 돼요. 전 주모랑 내기하는 거요. 네. 알았지? 자, 잘 봐.
야, 잠깐.
응.
너 그 장난치다가 손목 잘린다.
응. 어? 그렇죠. 나 걸리면 쭉 봐야지.
어, 피 봐야지.
그지, 그지?
알았어. 안녕.
그지, 그지? 저 주모가 가운데로 와, 일로. 자, 사람들 많으니까. 자, 이제 야바위를 할 건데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잠깐만, 물이 좀 많다. 아, 이거 내 손이 축축해진다, 야.
휴지를 드리는 게.
어머 세상에.
이야.
있어, 있어.
세상에.
내 가방.
또 혹시 죄송한데 이거 여기 닦으신 거 아니죠?
비와요.
누가 주셨지?
영원히 비와.
영원히 비와. 자.
어, 휴지 있다.
그러면 버려 휴지로 가지고. 자, 이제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, 자, 내가 이걸 이렇게 딱 할 건데 오른손인지 왼손인지 맞추면 돼. 연습 게임 두 번 할게. 자, 어느 손.
오.
오.
근데 보여. 조용해.
어느 손. 연습 게임이야. 마지막 한 번 더 할게.
보인다 그랬어.
자, 어느 손.
이 손.
아니 제대로 간다. 제대로 간다.
야, 잠깐만.
어느 손. 어떻게 한 거야? 어느 손.
저놈을 잡아라!
잡아라!
야, 너 일로 와봐.
왜?
어, 거기 있다, 줘봐.
야, 친구야, 내가 말하지 않았니, 친구야? 친구야, 왜 신발 벗고 다니니?
자, 좀 눈높이가 맞춰야 되니까 내가 또 야바 해볼게. 들고 있어봐.
알았어.
들고 있어봐. 너 이번에 내가 이거 어디 있는 거 못 맞추면 그대로 관아로 가는 거야.
곤장,
내가
곤장,
곤장, 곤장.
맞추면?
곤장, 곤장.
네가 맞추면 같이 또 관아로 가는 거야.
곤장, 주리, 주리.
곤장, 우리 주리.
나만 피고는 것 같은데? 누굴 호구로 하나? <laughs> 누구 임마!
누구 호구로 하나? 어? 알았지? 내가 숨길 테니까 어디인지 맞춰야 되는 거야. 앞에 봐. 자, 앞에 봐. 저기 저 빨대 보고 있는 오빠 보고 있어. 눈 마주치고 있어.
아니, 너, 그대, 그대.
몸싸움에 둘이 시작. 자, 어느 손? 여기, 야! 손 들어 다. 어느 손?
어느 자,
붙여서 어느 손?
어느 조.
이 손! <laughs> 찾았네!
관아로 갑니다.
근데 무조건 관하러 가는 거였잖아.
어느 손?
이거 좀 양아치네?
양아치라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내가 지금 야바위 했죠, 그죠 여러분?
네.
이게 아주 대명절에 그냥 줄이 한번 틀려보려고 그냥. 잘못했어 안 했어?
내가 잘못한 것 같네.
잘못했지? 또 그런 장난 사기 칠 거야 안 칠 거야?
그런 것 같네. 안 쳐야지.
애들 보는 데서 할 거야 안 할 거야?
안 해야지.
안 할 거지? 어, 알았어.
그래야지.
손 내, 야, 내놔.
잘 가. 왜?
아씨부채 내놓고 가.
야, 근데 이거 내 거잖아, 근데.
뭐야?
얘가 나 준 거야.
그건 맞지.
아, 뭐야?